안녕하세요. 건강한 집, 행복한 집 찾아드리는 도원풍수지리 이재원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남양주시 화도읍 마석우리 531번지 주변을 보면서 풍수지리적 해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저희 이제 그 남양주 사시는 회원님이 이쪽 아파트를 좀 설명 좀 해달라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하게 되었는데요. 이 영상 들으시는 분들도 우리 아파트 단지 이렇게 소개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저에게 또 연락을 하시던가 아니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한번 검토해 본 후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올릴 만한 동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또 올리는 것보다 이왕이면 제가 소개할 만한 형국이 있을 때 올리는 저도 더 행복하겠지요. 그럼 요거를 지우고 <clears throat> 해드리겠습니다. 여기를 보시면 어떻나요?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서 충분히 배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죠? 배산을 하고 있고, 자, 이쪽이 좌청룡이 되고 이쪽이 우백호가 됩니다. 우백호가 이렇게 예쁘게 뻗어 있지 않나요? 그러면 여기서 제일 좋은 동은 어디인가요? 딱 봐도 이 동과 이 동이 참 좋아 보이죠? 그렇죠? 그래서 만약에 사업가라면 <clears throat> 이쪽 동이 좋잖아요. 우백호가 일단 사업가한테는 이렇게 좋아야 됩니다. 역시 공직자인 분들은 어느 쪽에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여기 가도 공직자 좌청룡이 있고 이쪽에 들어가면 좌청룡, 외청룡이 되겠지요. 이렇게 <clears throat> 앞마당을 이렇게 넓게 뻗어 있고 일단 앞마당이 커야 됩니다. 그래야 꿈을 크게 가질 수가 있겠지요. 큰 거를 줄일 수는 있지만 작은 걸 키우는 게 더 힘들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나는 서남향집을 너무 들어가고 싶어. 그러면 여기도 가능하겠죠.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나요? 우백호가 되죠. 이쪽은. 그죠? 이쪽은 우백호가 되고, 이 입장에서는 여기가 배산이 되고, 그렇죠? 그래서 여기 301동을 하고 싶으면 이쪽에 배산이 약하기 때문에 꼭 이쪽을 나는 해야 된다. 그러신 분들은 약간 5층 이하 낮은 층이면 그래도 이쪽에 기본적인 언덕이 있어서 괜찮지 않을까 한번 연구를 해봅니다. 물론 이제 이쪽에도 앞은 시원하게 터져서 여기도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그렇지만 이제 또 여기를 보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를 쭉 화면을 올려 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 입장에서도 보세요. 이 동도 어디가 우백호가 되나요? 이쪽이 전부 우백호가 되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 동도 괜찮다. 물론 이쪽 배산이 조금 약하지만 그래도 요것도 무난하게 보입니다. 이제 이쪽 뒤쪽에 산이 얼마나 있느냐에 따라서 여기가 골바람이 되고 산이 되고 그러겠죠. 그거 이제 현장에서 여기를 봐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지만 배산은 뭐라고요? 배산은 누군가 나를 지켜주는 힘. 우리가 뒷백이 있다 이 말이 그렇잖아요. 그래서 뒤가 이렇게 튼튼하면 남한테 뒤통수를 덜 당한다. 그리고 우리가 사람도 그렇잖아요. 내가 길을 갈 때 이렇게, 자, 내가 이렇게 가는데 양쪽에 탁 이렇게 양쪽에 배치하고 걸어가면 남들이 봐도 참 있어 보이잖아요. 뒤에는 누군가 빛나는 사람이 지켜주고, 그죠? 그래서 배산임수, 좌청룡, 우백호를 이렇게 중요시하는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또 이런 동들 바로 옆에 보이니까 또 설명을 드리자면요. 바로 여기로 와 보겠습니다. 이쪽 통에서는 아무래도 굳이 한다면 전반적으로는 여기도 숲속에 숲세권을 정확하게 잘 띄고 있지만 이럴 때는 그냥 앞동에서 이렇게 시원하게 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런 데서는 좌청룡 우백호를 따지시지 말고 이쪽에서 또 산세를 보면 또 이렇게 좌청룡 우백호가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그렇지만은 이런 형국에서는 그냥 앞동 시원하게 숲을 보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또 112동 입장에서는 또 이쪽에 이렇게 살짝의 좌청룡도 될 수가 있고요. 그쵸? 그렇게 보이죠? 또 여기 입장에서는 또 멀리 또 이렇게 좌청룡이 될 수도 있으니까 이 앞동은 그래도 한번 해볼 만하지 않을까. 물론 뒷동이 나쁘다는 뜻은 아닙니다. 뒷동에서 나는 너무 앞이 넓은 게 불안해 이러신 분들은 또 이 정도 뒤에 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형국 자체는 전부 무난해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남양주 마석 LH 2단지 아파트를 보면서 풍수지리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또 영상 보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내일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항상 제 유튜브 시청해 주시는 유튜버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